할렐루야, 주 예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아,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세우고 강건하게 할 때 우리 삶은 끝없이 전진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수요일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가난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 정말 아, 그 제목만 봐도 풍성한 그런 제목입니다. 가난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가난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합니다. 고린도서 팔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리스도인에게 재정 분야에 대한 아, 계시는 바로 우리는 가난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부요하신 분이셨지만 가난하게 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부요를 주시려고 가난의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가난에 대해서는 값이 치러졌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가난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확고한 진리입니다. 읽겠습니다. 거듭난다면 가난은 삶에서 결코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가난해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은 그들이 성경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가난이란 돈이나 다른 생필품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가난은 인간의 정신 능력이 작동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것은 마음의 기능이 정지된 상태로 가난한 사람은 자신의 상태를 바꾸기 위해 어떤 일도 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예, 어, 여기 가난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흔히 부유하다 그러면 아, 아파트가 몇 채고 저 사람은 뭐 돈이 얼마큼 많다더라 이렇게 생각하고 그걸 부유하다 생각하고 또 돈이 없으면 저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부여와 가난의 본질은 그 소유가 얼마나 있느냐 있지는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소유는 그 결과로 나타나게 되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가난에 대해서 여기 얘기했습니다. 가난이라는 것은 인간의 정신 능력에 관한 것이고 그것은 바로 이렇게 마음이 닫혀져 있어가지고 더 이상 용감, 그 용감하지 못하, 못한 상태, 더 이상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그렇게 그 마음이 닫혀진 상태를 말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자신의 상태를 바꾸기에 어떤 일도 할 수 없고 어떻게 해봐도 소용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때 그것은 가난한 마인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듭나서 말씀으로 사는 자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궁핍하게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 거듭나서 말씀으로 사는 자가 궁핍하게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상속자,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당신이 거듭났다면 이 세상의 모든 부가 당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당신의 영으로 받아들여서 당신의 사고를 지배하게 하면 당신은 새로운 사고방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당신이 부족한 가운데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 우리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잘 여기 알려주고 계십니다. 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 지금까지 넉넉하지 못한 그런 재정 상태로 살아왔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바로 우리에게 우리는 부유한 자라는 것이고요. 그걸 아는 것이고, 그리고 어, 바로 정말 우리 모든 부가 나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그 진리를 믿음으로부터 어, 시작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사고방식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런 사고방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다르게 대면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부요가 우리에게 주는 재정 분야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하셨다 해서 우리가 우리 사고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변하지 않고 환경에서 어, 어떤 물질이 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우리 사고방식이 우리가 부유한 사고방식으로 먼저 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속사람이 부유한 걸 확실하게 믿는 자라면은, 그러면 혹시 시작은 아, 그 재정이 부족으로 시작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계속 남아있을 수는 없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우리가 부유한 자의 사고방식을 갖게 되면은 절대 상황도 변하게 돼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의 가난을 통해 부유할 수 있도록 그분께서 가난해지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소 세상의 죄만이 아니라 죄의 결과인 가난도 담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모든 그리스도인은 가난을 거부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스스로 선택한 가난이나 박해로 인한 궁핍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무지로 인해 가난하게 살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가난한 자는 아닙니다. 실제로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아, 내용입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아, 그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이 말씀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가난을 아, 그 인정해서는 안 되고 가난은 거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아, 그 다음에 아, 스스로 선택한 가난은 있을 수 있다. 예, 아, 내가 만약에 아, 부유하게 살 수 있지만 있는 것을 정말 넘치도록 남에게 베풀므로 말미암아 아, 가난한 상태, 평, 아, 그 아주 근면한 상태, 예, 그리고 그렇게 살면서도 어, 나, 모든 것을 나누어주고 어, 내가 검소하게 산다면 그것은 옳은 것이다. 예, 그건 나쁜 것이 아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박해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는 사회적인 그런 박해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그 재정적인 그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사회적 여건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은 받아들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부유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가난하게 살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가난한 자는 아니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은 부유한 자로 만드셨기 때문에 본인이 에, 그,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에, 그거, 그, 그, 그렇다고 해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그 사람이 에, 가난한 자라고 우리가 아, 그 확정 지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업을 이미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 유업, 유업을 찾아서 누리고 나타내는 것을 안 한다 하더라도 그가 가난한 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미 모두 다 부유한 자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고 그걸 이제 나타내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은 말씀합니다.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그러므로 밑바닥의 삶을 거부하고 거절하십시오. 피해자로 살지 마십시오. 말씀으로 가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엄청난 부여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무지 가운데 걷기를 거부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을 아는 지식 가운데 걸으십시오. 예, 마치 어떤 사람이 몸이 아픈데 아, 예수님 채찍에 맞으면 내가 나았습니다. 증상은 있고 아직도 나는 아, 그런 그 어, 증상들을 느끼고 있지만 예수님 채찍에 맞으면 내가 나았습니다 라고 믿고 시작하는 사람만 치유를 경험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부요나 가난에 대해서도 똑같이 접근해야 합니다. 예, 가장 먼저는 어, 상황이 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인은 부유한 자다라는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확고히 함으로 어, 우리 생각을 먼저 사고방식을 변화시키고 그런, 그런 그 결과로 어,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재정 분야가 점점 증가해서 부유한 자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읽겠습니다. 시편에 아, 다윗은 바로 이런 고백을 했죠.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좋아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예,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예, 아, 나의 목자, 예, 아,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목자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나에겐 부족한 것이 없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를, 아, 내가, 아, 정말, 어, 먹어야 할 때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내가 마셔야 할 때 우리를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때 맞춰서 어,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한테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어, 바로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어, 베드로후서, 예, 베드로후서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예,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이 절 삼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통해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기를 바라노라. 그의 신성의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에 따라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부르셨으니.
예, 바로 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 되셨는가, 어떤 일을 하셨는가라는 그 지식을 증가시킬 때 바로 아, 그분이 나타남, 은혜와 평강은 더욱 증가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아, 하나님의 그 신성한 능력이 이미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광과 덕에 예, 정말 이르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오늘 가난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 모든 그리스도인은 부유하게 이미 태어났다는 것, 부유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음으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가 그런 부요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는 은혜로우시고 친절하십니다. 저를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로 삼으시니 감사드립니다. 만물이 제 것이므로 저는 모든 좋은 것을 받습니다. 저는 흘러넘치는 풍성한 영역에 거하며 그곳에서 모든 좋은 것으로 넉넉히 공급받습니다. 제 삶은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의 나타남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정말 오늘 만약에 우리 그 우리 중에 재정의 부, 그 부족을 느끼는 분이 있다면 우리가 이제 부유한 자라는 그 선포, 어, 흔들리지 않는, 상황이 어떻게 변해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어, 확고한 진리 가운데 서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오늘 시작할 수 있고요. 또 지금 나름대로 어, 정말 어, 어느 재정적인 부여를 누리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더 전진해서 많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영혼구원에 많은 물질을 쓸 수 있도록 우리가 전진하는 그런 하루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주 안에서 어, 정말 전진하시고 그리고 어, 정말 종일 묵상하실 때에 가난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유한 자로 만드셨다는 것, 아, 어떻게 보이, 보이, 보여지고 어떻게 느껴지는 것 상관없이 진리는 바로 나는 부유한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 부유한 하나님의 자녀로 어, 힘차게 살아가시고 또 확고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선포하심으로 상황을 변화시켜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